여기에다가 티라노 묶어두는 것 같은데?
티라노는 저기인디?
잘됐다. 티라노 새끼 한번 묶어놔봐야지. 갓나 새끼.
꽝 했어요. 왜 기분이 안 좋아?
일로와 이 자식아. 너 이 녀석.
기분이야 별로 안 좋네.
감히 아까 날 물었다 그거지?
세상에 공룡이니 고양이니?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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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어? 뭐야?
냥.
아, 티라노 장난감인가 보네?
이리야 이리야 하면서 놀아주고 있었던 거야? 아유 사랑스러워라.
아니 이거 티라노 장난감인데 이거?
정말?
뭐야?
장난감도 있어?
티라노 장난감이야. 아, 맞아. 이거 이렇게 공도 넣어줄 수 있어 얘들아.
공?
<gasps>
진짜 나도 넣어줄래.
이거 봐. 이러면 이렇게 찰 수 있어. 이거 봐.
어메이징.
슛.
우와!
볼은 나의 친구.
나의 친구.
볼만 있으면 난 외롭지 않지. 슛. 볼은 나의 친구.
빡빡아
물에 뜨나?
맞아. 안돼! 안돼!
안 돼!
빽빽아!
아이고, 이거.
빽빽아! 빽빽아 밥 묻다.
자, 니 공 줄게.
이건 뭐가 잘할까?
아니 하나 얻었어.
영어로 돼 있어서 몰랐는데.
밝은 파랑고.
맞아, 공도 있었던 걸 제가 깜빡했네요. 여기 공이 있었는데, 이런 애들이 이렇게 갖고 놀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가 뭘 꺼낼라 했었죠? 아, 그래.
빨리 나와라.
이거. 불법 약물이 여기 있다. 노예스는 약물 안에서 키우니까 저 티라노 저 건방진 녀석은 이거 해가지고 풍뎅이 붙여버립시다.
<laughs> 나 풍뎅이 2개 있는데 하나 줄까?
피노 깨어난다. 나와라 이 세계의 새로운 신이야.
난 이거 기다리고 있어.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왜 안 되지?
됐다! 태어났다. 피노?
나와라!
배가 안 고파서 그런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나와라.
공격적인. 이 동물은 다른 동물을 공격합니다.
나온다.
그럼 티라노하고 스피노하고 싸움 붙이면은 스피노가 이기려나? 티라노는 도망가니까.
나왔다. 잠깐만, 얘는 뭐니?
도바게리.
음식은 초식. 어!
안녕.
내 수박 케이크를 먹잖아?
케이크였어?
누가 수박 케이크를 먹어?
아, 수박 케이크란다. 내 수박 아이스크림 먹어, 얘. 내 아이스크림을 먹는 애가 나와. 자, 먹어라.
와, 우리 애기 벌써 4살 됐어. 우리 애기 바뀌었나봐. 우리 애 4살이야. 아이고, 이뻐라. 머리털이 생겼네.
<laughs> 이제 넌 하나도 안 시끄럽다.
빡빡이었다가. 뭐 먹었니? 아, 고기 꺼내 먹었어요?
좀 심어줄까?
티라노는 불법 약물 안 된다고요? 진짜? 배고파서 그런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는데 티라노는 정성 들여 키워야 돼? 아이씨, 새끼 바로 처먹는 거 봐. 아, 이럴 수가.
<laughs>
초장 익룡이는 왜 하나도 안 커? 2살이네?
그러니까 쟤 안 커.
2살이야?
아니 그니까 2살인데 뭐 크기적으로 안 커. 얘는 찐딴 녀석이야.
그니까.
찐딴 녀석.
어? 이상하다. 이제 좀 갑자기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기분 탓인가? 헉, 배고픔이 많이 달았잖아. 됐다.
뭐지? 이 이치가 기분이 되게 안 좋네.
점점 기어 올라가는데 이 자식이. 야 임마! 내려와 임마!
<laughs> 그래, 여기 니 혼자 다 해라.
아, 저 자식이 저기 올라가면 내가 어떻게 올라가라는 소리야 이 자식이 임마. 일로와 임마.
왜 거기 꼈니?
건강이 확실히 나빠지네. 건강이 나빠졌어요. 역시 이래서 불법 약물을 쓰면 안 돼. 또 있으네. 공룡한테나 몰래 쓰고 와야지.
안 돼요!
새끼들 건강하고 밥 잘하면서 왜 안 하고 지랄이야 이 자식이. 이 나쁜 녀석이.
장인의 공룡 되게 큼직박하다.
어?
익룡 위에 집 만들자고요? 이게 집인데요?
응. 얘 뭔지 몰라서 부화시켜봤는데 얘가 나. 그리고 얘 바로 내가 주인이 됐어. 안녕.
아, 뿌듯하겠네.
그래, 안녕. 아, 완전 뿌듯해.
아 맞네.
드디어.
배고파야 그게 되네. 음식이 주어진, 치킨 에센스가 주어지네.
에센스.
얘 뭐야?
초장 익룡이랑 한 마리 더 키워봐야지.
몰라? 나 얘 이름 몰라.
그냥 뭐해라야.
귀여워 보인다.
응. 굉장히 귀여워.
아, 초식이네?
벌써 내가 주인 됐어. 응. 밀 먹는 데서 밀. <laughs> 뭐야? 왜 이렇게 컸어, 갑자기?
몰라.
뭐지? 엄청 큰데 갑자기? 너 좀 나와라.
배고파 죽는데 얘? 얘 배고파 죽는데?
어? 어, 잠깐만요.
배고픔 10인데? 배고픔 10인데 빨리 얘 죽는다.
저 먹을 거 있어, 먹을 거 있어, 이 사람.
아이고 얘 죽네. 아이고 이거 공룡 죽네. 아이고 이거 공룡 죽네.
저.
아이고, 죽이네,
아,
아이고 배고픔
아주, 아이고.
내 아이스크림 먹어.
60이야.
내 아이스크림 먹어.
배고픔 60인데. 아 됐다.
아이스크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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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스크림.
역시 아이스크림.
오, 오.
야 너도 좀 자라라. <laughs> 너희들은 안 자라니? 그렇구나. 너희들은 안 자라는구나.
나 지금 출장 익룡이랑 다른 애랑 서로 키워보려고.
자,
뭐?
얘도, 어, 얘도 공룡이야. 괜찮아.
익룡? 어차피 익룡 여기 하늘에 있는데 뭐. 마 내려가 임마.
클릭하니까 없어졌다.
뭐야 그냥
막대기.
야!
하늘에서 그냥 걸어 다니네 그냥.
일반 막대기인가?
진짜. 왜? 향이처럼 또 갑자기 보라는 거 아니야?
아니, 클릭하니까 없어졌어.
뭐야 어디 뭐 날고 싶나? 내려가 임마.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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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향이야,
이리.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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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향이야. 향이 친구애 알 하나 더 있어서 한번 까놓을게.
어?
향이 친구.
아, 뭐 친구 있어?
응, 하나 까놓을게.
아, 그럼 나 구경 가.
익룡 뭔가 끈에 묶여있다고요?
어,
아니 아까 때리니까 앞으로 갔어.
알겠다.
야, 포르스라쿠스야. 너 방금 전에 4살이지 않았니? 왜 벌써 8살이 됐니?
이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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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야.
언제부터 나이를 먹었어? 라쿠스야,
어, 얘 잔다.
알로사우루스네 이거?
얘 잔다.
건강한데? 뭐지?
찌찌찌. 야, 근데 얘 자는 폼 이상해.
뭐지? 방금 전까지, 몇 초 전까지만 해도 4살?
예스야. 첫장. 얘 자는
왜?
얘 진짜 바보같이 잔다.
누구?
<laughs>
거 이상해.
이거 봐봐.
뭐야 왜 이렇게 자 이거 이상해.
잠깐만.
명상하는 것 같은데?
어, 일어났다.
됐다. 일어났다. 아침으로 만들었어.
어이, 깜짝아.
이건 뭐야?
몰라, 너 햇살 깔아뒀어. 친구 아닐까?
리제노사우루스. 얘도 초식이야?
아, 똑같은 애 같은데?
동족이야, 동족.
아,
아,
응, 알이 하나 더 있어서 나한테.
얘도 바로 나오면 내 수박 아이스크림 먹게.
초장 있잖아. 우리 포르스라쿠스가 갑자기 늙었는데 아는 거 있어?
포르스라쿠스가 누구야?
얘 내 첫 번째로 키운 내 공룡.
타조맨?
응.
왜 그 녀석이? 찐따 녀석이야?
아니, 4살이었는데 갑자기 8살로 늙었어, 폭삭.
왜? 됐다 큰데 그냥? 영토를 지키고 있다는데?
4살이었는디? 4살이었는데.
뭐 이걸 애들이 원래 갑자기 크고 그러잖아.
그런가? 예? 스피노야 빨리 커. 티라노보다 더 빨리 커야지 임마. 티라노랑 싸움 붙여야 된단 말이야.
빨리 태어날라.
너 한 살이네. 에이, 스피노야 넌 글렀다 야.
아, 길들이지 않은 애들은 여러분 안 되나봐요.
응.
뭐가?
어, 태어나다, 태어난다, 태어난다.
그러니까 풍뎅이 붙여서 해야 이게 되고, 이게 길들이지, 이거 얘 봐봐, 얘도 길들이지 않았죠. 그 다음에 얘도 길들이지 않았고, 티라노도, 모사사우루스도 길들이지 않았잖아요. 근데 이런 길들인 애들은 되는데 이 안 길들인 애들은 이게 안 되네.
나왔다.
뭐야, 얘 이렇게 작은 애였어?
응?
<laughs> 이렇게 작은 애였어?
어. 작은 애 저렇게 컸어.
뭐야?
너 먹이 또 많이 먹어. 니 놀아. 난 간다.
얘도 초식이니까 둘리 엄마도 되겠지? 여기 뭔가 너무 초라해. 히히히.
벨로시랩터 까야지.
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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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랩터 어디다 키우게?
스피노사우루스 바로 옆에 키우고 있어.
얘 육식 아니야?
어, 맞다.
<laughs> 여긴 탈출하면 난리 난다 이제. <laughs>
여기 티라노, 여기 스피노, 여기 벨로시랩터.
그니까 뭐 하나 망가지면 이제 조지는 거예요 이제.
<laughs>
모사사우루스는 수룡이라고요? 얘가 모사사우루스 아니야? 아, 얘 알로사우루스지?
못 사.
아, 미안합니다. 헷갈렸나 보네요. 모사사우루스 한번 키웠잖아. 아, 예전에 키웠지?
이만누야?
예, 둘리 엄마.
아, 되나 키워도?
흙은 넣으면 안 먹으려나?
<laughs> 아니 우리가 그렇게 가난한 것도 아닌데 따로.
그렇군. 트리케라톱스요? 이거 얘한테 이걸 주면은 좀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응?
이거 치킨이잖아요. 모르겠습니다. 커지긴 할 건데.
이거 예전에 무슨 원시시대 뭐 고사리 이런 거만 먹는 이런 종이 있었는데 키우기 되게 껄끄러운 거.
고대 고사리의 씨앗은 있어.
그러니까 이 거대 고사리 씨앗은 처먹는 건 있네. 빨리 자라라 자라라 둘리 엄마야. 빨리 자라라 둘리 엄마. 테리지노? 테리지가 누구예요?
아.
오, 나온다.
뚱뚱뚱뚱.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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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나와라 포켓몬.
뚜뚜뚜. 포켓몬.
오호, 진짜 녀석. <laughs> 이거 뭐.
뭐야, 태어나자마자 고기를 쳐먹네, 벨로시랩터 이 자식.
우와, 잠깐만. 이거는 크면 어마무시하겠는데? 벌써 이러네?
어디? 나도 구경 갈래.
얘 돼지 줘야겠다.
둘리 엄마? 둘리 엄마 되게, 둘리 엄마는 그거 키워줘야 되겠다. 손바닥 나무.
왜 이렇게 커?
돼지 잡아먹어라.
그러니까
알겠지? 뭔데?
손바닥 나무 해줘야지.
뭔데 뭘 이렇게 대빵 큰데? 대빵.
잠깐만, 이거 둘리 엄마보다 더 키가 크잖아. <laughs> 먹을 수 있겠지?
<laughs>
먹을 수 있지? 그래, 먹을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그래, 애키 크면은 이것도 별거 아니겠구만, 근데.
그래, 키 크면 저거 먹어야지.
그래, 그래, 마, 뭐, 뭐야지, 마.
난 할 수 있어.
근데 얘 너무 키가 그거 돼가지고 뭐 어떻게 되진 않을라나?
그럼?
음,
자, 먹어, 찐딴 유쇼가. 식물만 먹습니다. 정글나무 잎은 안 먹나? 꽉 찼군.
이게 뭔 소리야?
확실히 건강은 좀 나빠지네요. 빨리 키우면.
이게 뭔 소리야?
왜?
일단 스피노사우루스한테 도핑하지 마. 얘 한 번만 도핑하면 죽는디.
이게 뭔 소리야?
스피노사우루스가 누구야?
스테고사우루스가 다 컸다는데?
아니, 어디서 숨소리가 이렇게 들리니?
아니,
배부르다는 거구나.
우와, 뭐야? 아, 왜? 얘 왜 죽어?
어?
어디서 이렇게 숨소리가 들려?
쟤, 내가 길들이려고 조금 때렸더니, 좀 많이 때렸나봐.
아, 다 커야 되나봐.
엄마, 이게 뭔 소리야?
왜? 아무 소리 안 들리는데?
어? 어, 나 내 근처에 있는데 무슨 이상한 숨소리 들리는데?
얘 공 가지고 논다.
응?
아, 일단 공 어디 있는지
안 들리는데?
들리지 않아, 방금?
알아?
공 그거 페이지 한 개 넘기면 있는 거기 밑에 좀 내려, 두 번째 거.
오, 이거 뭔 소리야, 이거?
니 악어 소리잖아, 임마.
내 악어 저런 소리 아니었는데.
무슨 소리야.
오메.
눈도 봐봐. 눈도 이제 썩었잖아. 눈도 약간, 눈도 약간 썩었는데?
뭐야. 아, 뭐야, 이거 우리, 진짜 우리 뽀뽀가, 뽀뽀 이제 소리 안 나.
봐봐, 이제 뽀뽀 소리 내던 애 어디 갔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썩었어, 이거? 왜 이렇게 됐어, 이거? 다 컸나? 다 큰 거 같은데?
왜 나도 뽀뽀 보러 갈래?
아, 소리 완전 섬뜩해, 근데.
이제 뽀뽀가 아니야. 이제 뽀빠이야, 그냥. 바로 그냥 두드려 패겠는데, 다? 장난 아닌데?
소리 봐. 소리가.
와, 소리 아직도 길들이기 못했네.
어.
아직 다 안 컸나? 와, 씨.
소리 미쳤네. 오, 소리 너무 섬뜩해.
진짜 어디 늪지대에서 가면 나는 소리다. 풍뎅이 붙여봐, 빨리.
아, 풍뎅이 이거밖에 없어, 아직. 아, 맞다.
괜찮아.
이거 초장 하나 줘야지.
야, 풍뎅이다.
어우, 헐, 소리 진짜 개섬뜩하다, 진짜.
내가 이거 줄게.
야. 이걸 이제 어떻게? 이거 그냥 얘한테 주면 돼?
얘 이제 죽기 직전까지 두드려 팬 다음에,
아, 잠깐만.
하는 거지.
내가 때리다 내가 죽겠는데, 지금.
<laughs> 그러니까, 때리면 분명히 네가 죽을 것 같은데?
어, 나 얘 못 때리겠어, 무서워.
그리고 아직 덜 자랐대.
돌 자랐다고? 아우, 잠깐만. 소리, 진짜 소리 미쳤다. 아, 어, 어, 줄였어.
소리 좀 줄여. EXC 해가지고 설정해서 친화적 생명인가봐.
어휴, 씨. 잠깐만, 얘 좀 때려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때리니? 됐네.
아, 지금 다 안 자란 것 같은데?
아, 그래? 때려볼까? 때렸는데, 나 죽어.
아직 사람들이 좀 안 자란 것 같대.
아, 그래? 알았어. 아휴, 배고픔 채우고.
다 자라도 문제고, 지금도 그냥 때리면 그냥 조질 것 같은데.
얘 체력이 많이 늘었네. 아이고, 이거 어떡해?
노예스 세도.
우리 애는 말 잘 듣거든요? 어?
왜?
익사했다는데?
익사는 왜 해 갑자기?
모르겠어.
익사를 왜 하는 건데?
<laughs>
고대의 검 같은 거 하나 쓰든가 뭐.
아니, 나 곡괭이로 때리고 있었는데. 뭐지? 아, 미안해. 얘 근데 줄긴 했다. 계속 이런 식으로 해볼까? 물 쏘서 때려야 되나?
한 번 죽고 때리고 한 번 죽고 때리고.
애 아파!
익사했다는데?
아니, 익사한 게 아니야. 얘한테 물렸어.
얘한테 물리면 익사당한 걸로 돼? 보자, 내가 혼내줄게.
어, 그런가 봐.
야 임마, 얼마 컸어?
어허?
야, 진짜 악어잖아!
뭐였지 방금?
물로 끌어들인 다음에 빙빙 돌잖아! 이게 진짜 악어지, 무슨 씨.
오, 나도 때려볼래.
미쳤대도.
때리지 마! 때리면 깜짝 놀라가지고 그냥. 뭐야, 이거! 이러니까 익사지!
어, 얘 근데 왜 그게 안 돼? 얘 확인 왜 안 돼?
나도 확인이 안 돼. 삐졌나?
얘 왜 이래?
노이스 확인돼, 얘?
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확인돼, 얘?
확인되냐고? 네. 확인.
잠깐만, 때리면 확인 못하나 본데?
어, 네. 어머야.
아이고.
너 때리지 마. 지금 피 몇이니?
아니야, 건강만 보고 건강 높으면 때려봐.
건강.
건강 18, 18.
8까지 내려야 된대.
한 대 때려봐, 한 대 더.
어, 뭐야, 왜 안 때려지니?
나갔다 들어와봐.
아예 게임 나갔다 들었네.
게임만 나갔다 들어와봐.
가는데.
음. 어?
왜?
뭐야? 어, 잠깐만.
왜 악돌아?
왜 안 들어와져?
네.
응?
아예 껐다 다시 켜볼게.
잠깐만, 그럼 나도 설마
뭐지? 나만 버리고 다 가버렸어.
저 악어한테 물리면 서버까지 안 되는 버그가 있나봐.
어? 들어가죠?
난 되는데? 사기꾼 녀석아?
그래?
들어오니까 잘 되네. 자, 노이스 한 대 때려봐.
냄.
보면 <laughs> 정말 무섭다니까.
끼 마시오.
나, 어, 이 새끼.
오, 오, 오메.
건강 10이야, 향이야.
이거 이러면 도끼로 한번 찍으면 돼.
10이면 안 되잖아.
도끼로 한번 찍으면 돼.
때려봐. 한 번 더 죽어.
안 때려줘.
나갔다 들어와. 버그 걸렸어.
냄.
악어한테 죽으면은 그거 돼.
아, 됐다, 됐다. 어, 됐다.
됐어요, 향이야. 내가 이거 때려줄게.
어, 어.
지금 얘 건강 10이거든.
알았어. 네, 어, 건강 10이야. 어, 어.
이게 내가 이 철삽으로 한 대만 때리면 될.
초짜.
이제
이제 얘한테 바다 풍뎅이? 근데 얘 안 자잖아.
초짜.
슬리프 모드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접속이 안 돼. 아,
맞지? 어, 그거 아예 게임 껐다 켜야 돼. 그러니까 아예 다 껐다가 켜.
그거 슬리프 모드 안 되는 거 애가 다 안 컸다는 걸걸.
어씨, 이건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머머머머머, 미안해.
뭐야, 어떻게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빨리 했어? 개 빨리 한다.
어? <laughs> 어머머머머머.
건강이 15로 늘었잖아.
얘가 덜 컸대. 아, 얘가 지금 덜 컸대. 그래서 안 될 것, 아, 그 슬리핑 모드가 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아직 그거 됐나 보다.
좀 더 키워야 되는구나. 아, 씨, 그럼 어떡해, 얘 무서워 죽겠네.
어떻게 이렇게 사랑으로 돌봐줘야지.
알았어. 자, 먹어라. 나중에 또 이짓해야 되네.
티라노는 또 언제 저거 다 클까나. 야, 부럽다. 뭐야, 얘 왜 이렇게 자? 둘리 엄마 목 부러지겠다. 목 부러지겠어. 둘리 어머니, 둘리 어머니 얼마나 밥통이 좋았으면 밥통을 안고 잔다 마. 아이고야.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이거 밥통을 안고 자네 마. 아이고, 얘 마 눈 뜨고 자네.
우리가 효도하자.
<laughs> 얘 입마 또라지. 더 이거, 아, 고사리 아래서 자네. 잘 자라. 자, 밀어줄게. 고사리 아래서 자라.
<laughs> 귀여워.
아이고야, 마이 실마 자는 것 봐라. 임마는 그냥 씨발 이거 잡아물라고 이제 이 초식 공룡. 에이, 나쁜 놈아, 먹지마 임마. 니 사육통에 있는 밥 먹어 임마. 밥 많으면서 이 새끼가 안에 있는 거 먹으려고. 먹지마. 아니 이 새끼가 먹지 말라니까.
됐다.
야,
임마도 꼬리 살랑살랑하네, 임마도. 대가리 이제 밀어든다.
알로사우루스가 그 안에 있는 거 잡아물라고 딱 그거 하네. 얜 뭐야?
아이고, 무시라.
벨로시랩터.
랍타.
알을 좋아하네 얘는.
안 먹는데 고기도 먹는데.
아, 돼지 프로노 하네. 당근 줘서 번식시켜.
당근을 줘서 번식. 돼지를. 꾸제? 먹어라, 이 돼지년아. 왜 안 먹니?
티라노야 얼마나 자랐냐? 좀 컸네. 한 살 됐네.
한 살 된지 좀 된 거 같은디.
자, 얘들아, 맘마 먹자, 맘마. 그렇지, 잘한다.
네 생선몬은 다 봤니?
어?
아니 노엑스 거. 노엑스 생성몬. 밑에서 혼자 공놀이하고 있네.
몰라. 애가 기분이 나쁘디야.
아, 너 왜 계속 여기 있니?
밥 잘 먹네.
꼈어. 낀 거 아닐까나? <laughs> 내가 봤을 때 낀 거 같은데.
꼈다고? 낀 거 아닌 거 같은데.
잘 사는디?
그니까.
난다.
어?
난다요.
아니 이거 이쪽에 있지 말라고 이거 부수니까 이제 저쪽에 날아가서 지랄이야 또.
나 알고 싶은가벼.
왜 그러는데? 차라리 나가 그냥. 잘못했어 내가. 따라와.
<laughs>
웃긴다.
자, 다시 들어와.
야, 니가 둘리 엄마니? 진짜 엄마네, 암컷이네.
자, 여기 있어. 알았지? 나오면 안 돼.
소장 나도 도핑제 하나만 줘.
그래. 왜? 누구 먹이게?
벨로시랩터 먹이게.
자,
이놈은 강하게 자라도 돼. 고마워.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건강이 벌써부터 나빠졌네. 뭐지? 하나 먹었나?
줘.
안 물어.
그래서 건강 7이야. 또 줘.
안 물어.
좀, 잠깐만, 색깔이 좀 이상해졌는데?
음에 색깔이 바뀌었다. 색깔이 <laughs> 뭐지? 도핑 효과인가?
잠깐만, 여자애는 이렇게 되고 남자애는 또 다른가?
안 물어.
오, 또 줘.
안 묻나. 하나 더 먹자. 어디 보자. 안 먹자. 안 먹자.
불쌍한 돼지 가족들.
아, 인자 못 먹는다. 인자 못 먹는다.
다 컸나봐. 이게 성체인가봐.
장난해? 야, 이 털보야.
남자애 한번 더 키워봐봐. 남자애 키워서 번식해봐.
털보년아. 알 설치해놓으면 지가 먹을 것 같은데, 저놈이.
에이, 지금 배부른데 뭐. 자, 대신 이거 줄게. 이 찐따 녀석아.
이거 뭐야, 스크래처야, 고양이.
뭐야, 고양이 스크래처 같이 생겼는데. 근데 되게 좋아하더라고. 아따, 이 새끼 이거 진짜 집착 개쩐다 진짜.
뭐지? 얘 왜 이렇게 변했지?
좀 그만 봐 새끼야. 아유 진짜 그냥.
아유, 다 깼다, 다 깼어.
어, 뭐야?
아, 나 정말 진짜. 왜?
얘 이상하게 변했어.
누구?
어? 내 초식동물. <laughs> 얘 얼굴이 왜 이래? 손톱은 또 왜 이래?
얘 왜 이래?
<laughs> 모르겠어.
얘는 또 왜 이래? 이거 왜? 이거 올림픽 선수들 양궁 맞출 때 그거잖아.
왜? 나도 구경 갈래.
표적구로 돼버렸는데? 올림픽 선수들 맞추는 과녁판이 돼버렸어. 눈가리가
뭐지?
약방.
땡글땡글. 손톱은 왜 이렇게.
얘 약먹여서 키웠어? 무슨 약반 거 같이 생겼는데?
뭐야
야, 얘
얘 왜 이렇게
얘.
똘망똘망한 눈 좀 봐. 이거 봐봐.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커졌다. 어머, 어머, 더 커진다.
잠깐만, 얘 이상한데 좀. 괜찮지?
야, 얘 굶어 죽을락 한다.
유리를 깨버렸어.
굶어 죽을락 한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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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쟤.
얘 유리를 이제 깨부시는데?
어린애? 잠깐만, 먹이고 싶은데 안 먹여줘.
잠깐만, 얘 어디까지 클까?
아, 저기요? 아니야, 얘 배고픔 다 풀이야.
야,
얘네 둘 다 풀이야.
얘 어떻게 타? 타봐.
이걸 어떻게 타? <laughs> 타는 게 문제가 아니고, 타는 게 문제가 아니고, 얘 잘못하면 뚫고 나가겠는데.
탈 수 있지 않을까? 오! 오! 오, 야, 이거 봐!
어.
고양이 스크래처 때렸다!
오, 진짜?
<laughs> 오, 고양이 스크래처 때렸어, 금방. 손으로 톡 때리던데?
아, 잠깐만, 잠깐만. 공사해야겠다. 안 되겠다. 무서워.
오, 개 무서워.
얘 이상해, 얘 이상해, 얘 이상해.
유리, 아까 유리 부서졌다고, 얘가.
어, 부쉈어.
오, 맞아. 하나 짱 하고 깨졌어.
어머, 안 되겠다.
야, 이거 좀 갖고 놀아라.
초점.
인류쇼가. 뭘 때리스로 해.
어, 어, 어. 아, 맞다, 맞다. 잠깐만.
<laughs>
와, 근데 왜 이렇게 됐어? 뭐, 어떻게 했어, 초짜? 초짜?
어?
초짜?
내가 안 했는데?
아니, 근데 얘 왜 이렇게, 우와!
오, 때린다. 이씨, 때리는데 쟤. 뽀뽀는 어떻게 됐어? 이제 씩씩인가?
오빠?
씩씩이.
음, 음.
뽀뽀라 부르지만 뽀뽀님이라 불러, 이제.
뽀뽀 삼아.
뽀뽀님이야. 뽀뽀가 아니야, 얘는 이제.
입만은 못하고 다니나? 야, 야, 포루스야.
아니, 넓히긴 했는데.
임마 못하니?
또 뭐 없나?
이, 나오지 마! 너 왜 이렇게 컸니?
<gasps> 겁에 질린 양이.
<laughs> 네가 키우는 놈이잖아.
아, 이게 뭐야.
아직 상자 안에 알 남아있을걸? 많이?
아유, 제발 그러지 마. 이렇게 될까봐 무섭다.
스피노사우루스, 데이노니쿠스, 브라키오, 배양된 포르스라쿠스 알. 모사사우루스 없는데요?
얘도 암컷인디? 출장이 수컷 키워보라 해서 키우는디?
어쩔 수 없지 뭐.
한 놈 더 키워봐야 되나.
모사사우루스는 없네요. 부서진 좀비 입상.